네, 안녕하세요. 구본근입니다. 네, 플록스가 활짝 폈네요. 예, 이 플록스는 아주 나비가 아주 좋아합니다. 네, 오늘은 한번 저 밑에 제가 이제 조경수를 샘플로 심어 놓은 게 있는데요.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요. 재작년에 이제 심은 지 지금 이제 2년이 됐어요. 아, 아니구나. 그 작년 봄에 4월 달인가? 작년 4월에 이제 1년생 묘목을 제가 구해서 심었는데, 문그로우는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. 이 문그로우는 생명력이 굉장히 강한 조경수예요. 네. 앞에 문그로우 옆에 있는 게 이제 골드 스마라그라는 품종인데요. 얘는 이제 좀 많이 죽었어요. 예. 얘는 이제 흙트리를 심어서 그런지 이제 동해를 많이 받고 한 절반 정도가 죽었고요. 여기는 그래도 좀 덜 죽은 편이에요. 저 다른 곳에 심은 곳은 거의 한 4분의 3이 거의 죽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폭망했습니다. 그런데 이 문그로우는, 얘는 굉장히 진짜 제가 키워보니까 아름답기도 하고, 아주 빨리 자라는 속성수이기도 하고, 그리고 가뭄, 장마, 추위 다 강해요. 그리고 색깔은 진짜 오묘한 것 같아요. 단지 흠이 뜨면 이제 좀 까칠까칠해요. 약간 이제 이 바늘처럼 뭐 날카로운 건 아닌데 좀 찌르는 맛이 있어요. 예, 그게 조금 흠이긴 한데 이 색감의 변화, 이게 이제 계절에 따라서 계속 이 변하거든요. 네, 겨울 색깔 다르고 봄 색깔 다르고 여름 색깔 다르고 가을 색깔 다르고, 네, 이 녹색이 조금 조금씩 변해가는 그 모습, 예, 지금 은청색으로 이제 바뀌었는데요. 여름에는 이제 이 은청색으로 바뀝니다. 봄에는 아주 브라이트 그린으로, 예, 바뀌고요. 겨울에는 아주 진한 녹색, 약간 뭐 갈색이 섞였다고 할까요? 그래서 이 문그로우는 이 색감의 변화를 관찰하는 게 큰 재미더라고요. 예, 뭐 아무 때나 심어도 잘 크고, 예, 뭐 가뭄 피해 이런 것도 별로 없고, 예, 그리고 굉장히 빨리 자라요. 예, 그리고 뭐 전정을 안 해줘도 그냥 자기가 알아서 수형을 잡아가고요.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조경수 같아요. 이 강원, 제가 사는 데는 이제 강원도 춘천인데요. 이 춘천에 심어도 거의 안 죽어요. 네, 옆에 있는 이거는 이제 골드, 이거는 이제 에메랄드 골드인데요.
에메랄드 골드도 제가 보니까 품종이 굉장히 다양해요. 예, 뭐 어떤 사람 에메랄드 골드를 제가 이제 뭐 비싸게 한 그루에 5만원씩 주고 뭐 사다 심은 것도 있는데 보니까 영 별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작년에 묘목을 사다 심은 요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 에메랄드 골드예요. 그런데 얘도 이제 동해를 꽤 많이 받아 가지고 지금 가운데 이렇게 밥이 이파리가 이제 풍성하게 달리는 거는 이제 동해를 안 받은 거고, 중간에 이제 키가 작거나 뭐 이런 왜소하게 보이는 이 동해를 받아 가지고 말라서 이제 나무 가지가 죽은 것들이거든요. 예, 이게 이제 에메랄드 골드는 추위에 좀 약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활차계 뿌리가 이제 착근이 잘 된 상태에서는 동해를 덜 받는데, 이제 하우스에서 묘목을 사다가 봄에 심었다 하더라도 그해 겨울에 이 동해를 입을 가능성이 많다. 예, 그리고 이 문그로우는 굉장히 강한 놈들이다. 그리고 색감이 아주 오묘한 조경수다. 네, 그 말씀을 드리고요. 옆에 이제 골드 스마라그. 예, 골드 스마라그는 묘목이 조금 비싸요. 비싼데 뭐, 네, 이게 이제 밥이 좀 풍성하죠. 이게, 예, 이제 밥이라는 게 뭐 이파리를 말하는 건데 이파리가 좀 풍성해요. 그리고 조금 더디 자라고 이제 그런 점이 있습니다. 반면에 이제 에메랄드 골드는 좀 빨리 자라는 대신에 이게 이제 너무 막 그냥 조금 산만해요. 이 밥이, 이파리 수형이나 이런 게 좀 산만하게, 근데 요거는 굉장히 좀 단정한 편이에요. 네, 여러분, 뭐 이 조경수를 뭐 많이 심을 공간도 없지만 한두 그루 정도 이렇게 좀 다양하게, 뭐 문그로우 한 그루, 뭐 에메랄드 골드, 골드 스마라그 뭐 이런 거를 한 그루씩 사다가 키워보면 또 키우는 재미가 아주 좋아요. 네, 여러분 나무를 한번 사다 키워볼 것을 적극 권합니다. 네, 아주 힐링이 되고요. 아주 좋아요. 네, 지금까지 구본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